전라남도 순천, 호남의 젖줄 주암호를 앞마당 삼은 모후산에 왔습니다. 골 깊은 모습이 엄마 품속 같다 해서 모후산이라 불린다네요. 정말 엄마 품속처럼 깊숙이 들어간 곳에 오늘의 목적지가 있습니다.
와, 진짜 저 품에 폭 안긴 것처럼 자리를 잡았네요. 절 같긴 한데 좀 작네요.
그렇죠. 암자, 상적암입니다.
네.
고요한 깨달음의 세계라는 뜻이래요. 하지만 이름과는 달리 고요할 날이 없답니다.
가자, 이리 가자, 문수야. 스님하고 가자. 자, 이리 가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대형견이 두 마리나 있네요.
네.
예. 이 스님 허리춤에 목줄 묶은 거 보니까 얼마나 에너지가 넘칠지 벌써 예상이 됩니다.
반려견과 산책 겸 나무를 가꾸러 정원에 나온 건데요. 특히 요 녀석 한시도 눈을 뗄 수가 없다는군요.
문수야, 이쪽으로 와. 스님이 올 때는 이쪽으로 와야지.
반경 2m 유지, 원튼 원찮든 산책 나오면 스님 껌딱지가 돼야 하는 10살 문수입니다.
아유, 우리 문수는요, 풀어놓으면 이렇게 철창을 입으로 뚫고 밖으로 나가요. 애들 데리고 풀어놓으면. 그래서 얘가 선봉장이거든요. 이빨이 강하니까. 그래서 이 애는 요 인물이에요. 그래서 항상 저하고 함께 해야 해요.
이유가 있었군요. 근데 문수 옆에 하얀 개는 목줄 없이 너무 자유로운 거 아니에요? 얘는 왜 목줄 프리패스인가요?
스님과 12년을 함께 지내면서 사고 한 번 친 적 없는 모범생이거든요.
아, 네.
믿음직스러운 상적암의 장남 진돌입니다.
네, 문수 다니면 진돌이가 옆에 항상 꼽사리를 끼죠. 예, 우리가 뭘 하는지 그것도 봐야 되겠고, 또 궁금한 거죠. 문수도, 아니 그 진돌이도.
문수와 진돌이를 데리고 나온 여기는 스님의 앞마당.
나무들이 꽤 많네요. 스님이 저 암자 오시기 전에 원래 여기가 정원이었던 거 아닌가요?
다 심은 거예요. 이 모든 나무들이 이제 20년이 되니까 이렇게 큰 거죠.
와,
숲이 된 거죠.
자그마치 20여 년 하나둘 심은 묘목이 쑥쑥 자라 숲을 이루었습니다.
정성을 정말 많이 들이셨군요.
네.
와.
정원에서 자라는 꽃과 나무의 종류만 무려 180여 종.
이야.
소개 좀 해주세요.
이건 이제 달에 있다는 계수나무고요. 이 이파리 이렇게 만지면 엄청 향기가 나요. 계수나무. 저희 모후산에는 이 수국이 굉장히 군락지를 많이 형성하고 있어요. 근데 색이 너무 예쁘죠? 그리고 레이스를 수술을 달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 집에도 이 수국이 한 18종류 정도 있어요.
한여름 태양 아래서 더 진한 색과 향을 자랑한다는 수국을 비롯해서 아주 다채로운 여름 꽃들의 향연이 아름답습니다. 스님이 아낀다는 진도리 꽃도 폈네요.
옳지, 우리 문수 식사하는 중이구나. 녹즙으로 아침을.
녹즙이요? 아, 풀.
응, 스님이 도와줄까, 문수? 어휴, 문수야, 이건 어때? 옳지.
풀이라고 다 먹는 건 아니고요. 강아지 풀 연한 줄기만 먹는다네요.
스님도 하나 먹어볼까? 진짜 맛있는 거냐, 너희들?
문수가 워낙 맛있게 먹어서 궁금하긴 한데 스님 어떠세요?
문수야. 근데 스님은 맛이 별로 없다. <laughs> 진돌아, 너도 하나 먹어볼래? 응.
아까부터 기웃거리는 진돌이 입맛에는 어떨까요?
옳지. 왜?
아, 이게 웬 맛이야? 아이.
문수만 이러는 게 신기하지만 취향 이련이 존중해 주신답니다.
응.
산책 마치고 돌아가려는데
너희 둘이 또 뭐 하시는 거야? 또 아침부터 기운도 좋아요. 자, 공격! 옳지! 털고! 다리! 옳지!
아니, 이건 무슨 상황인가요?
옳지! 다리를 좀 더 떨어야지! 뒤집어, 문수야. 옳지. 땅에서 뒹굴어. 그래야 허리 운동이 되지, 문수. 자, 옳지. 그리고 털어. 응, 뒷다리를 더 털어야지. 옳지. 문수야, 뒷다리 치고.
산책길에 종종 벌어지는 레슬링이랍니다.
응, 더. 뒷다리 더. 다시 진돌이. 공격하고 뒷다리. 옳지. 옳지.
심판은 스님, 선수는 문수와 진돌이.
옳지. 문수야, 뒷다리 치고. 옳지. 응, 더.
좀 과격해 보여도 두 녀석 모두 노는 것과 싸우는 것을 완벽히 구분할 줄 아는 고수들이래요.
뒷다리 더. 더. 진돌아, 뒷다리를 더 공격해줘. 옳지. 문수 넘어지고. 넘어지고. 옳지. 자.
야, 우리 저 문수랑 진돌이 진짜 놀 줄 아네요. 재밌게 노네.
에이, 진돌이. 뒤에를 공격을 하니까. 그래야 얘가 문수가 운동을 하지. 에이, 너 먼저.
문수가 요즘 부쩍 살이 쪘대요.
운동도 이렇게 즐겁게 하는 거야. 문수야, 스트레스 안 받고. 얼마나 재밌니?
아이, 난 운동보다 먹는 게 더 재밌다니까요.
형아가 얼마나 잘해. 네 트레이너잖아. 진빠 형아가.
우리 문수 저 다이어트는 오빠가 책임질게. <laughs>
들어가자.
가자! 얼른 와, 가자!
파이팅 넘치는 아침 산책을 마치고 돌아간 곳, 스님이 기거하시는 상적암입니다.
절이 참 예쁘네요.
그쵸.
게다가 저 사방이 온통 초록빛이에요.
네.
아, 눈이 좋아지는 느낌이에요, 지금. 예.
초록에 둘러싸인 절의 외경만큼이나 법당 안도 아늑합니다. 여기가 암자라고 했잖아요. 일반 사찰보다 규모가 작아서 여러 부처님을 한 공간에 함께 모셨대요.
본래 이제 큰 절들은 따로 이제 부처님이 따로 모셔져 있고, 그리고 또 지장보살님은 또 지장전이라고 하는 명부전에 이제 따로 이제 다 개별적으로 이렇게 정각이 있는데, 이곳은 인법당이라는 것이죠. 유사시 때는 사람이 잠을 잘 수도 있고 많은 집을 지어야 되잖아요. 그렇게 가면.
쉽게 말하면 원룸 같은 구조인 거죠?
뭐 그런 셈이네요.
예.
부처님과 보살님께 예의를 다하면서 스님의 의식주도 해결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아, 원래부터 이렇게 만들어진 암자에 스님이 들어가 하신 건가요?
그렇지, 이곳은 절이 아니에요. 원래 그 버려져 있던 야산 겸 농토 일부는, 그리고 아예 뭐 농사를 지을 수 없는 그런 쓸모없는 땅이었죠. 그곳에 제가 정리하고 또 이렇게 조경을 해서 나무를 심고 오늘로 이르러서 한 26년이요?
수행 중 우연히 발견한 이곳은 당시엔 도로조차 없던 외진 곳이었답니다. 터를 닦고 사찰을 짓는 데만 3년이 걸렸죠.
그런 황무지에 이렇게 아름다운 절을 만드셨다니 참 대단하십니다.
산책에서 돌아온 스님이 소개할 식구가 있답니다.
식구요?
네.
스님이 더 계신가요?
우보! 시연아! 우보야! 우보! 빨리 와!
아, 개가 더 있었군요.
네. 축 처진 귀가 문수와 꼭 닮은 보현이.
우보무!
보현이와 자매 사이 보문이.
꽃 냄새 맡는구나.
<laughs> 안녕하세요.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보문이 보현이와 쌍둥이 같지만 체구가 가장 작은 요 녀석.
시연아. 박시연. 어이구, 내 새끼 왔는가? 아이고, 우리 시연이. 아이고, 왔는가? <laughs>
온몸 가득 애교를 장착한 5마리 중 막내 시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야, 많다. 보현이, 보문이는 자매지간이고, 그러면 저기 나머지는요?
자매 중 보문이가 산책길에 본 진돌이와 부부 사이입니다. 시연이는 둘 사이에서 태어난 딸이고요.
야, 사랑하면 닮는다더니 부부가 남매처럼 닮았네요. 근데 목덜미를 왜 자꾸 깨물죠? 에?
뭐 하는 거냐, 둘이?
애정 표현, 애정 표현.
아,
진돌이가 또 이 보문이를 너무 좋아하고, 또 우리 보문이도 진돌이 좋아하고.
딸 시연이 앞에서도 아빠 진돌이는 거침이 없습니다.
하나씩 해줬어. 그래서
자기야, 녹는다, 녹아.
태어나기 이전부터 제가 여기 있었던 거예요.
좀만 더 해봐, 어? 좀만.
이런 욕심쟁이. 우리 보문이 내가 많이 사랑하는 거 알지?
알지. 아니, 모르나? 아우, 몰라.
저도 이제 알 거 아는 나이라고요. 조심해요.
여름 햇볕에 진돌이 부부 애정 행각까지 더해져 후끈 달아오른 낮 시간. 이럴 땐 잠시 더위를 피해도 좋겠죠.
가자, 루시아. 가자. 얼른 들어와. 얼른 들어와. 다 들어와.
더위를 피할 땐 여기만한 곳이 없답니다.
애들 숙소죠, 숙소. 여기가 제일 시원하거든요.
숙소 마당에 뿌리 내린 살구나무 가지에는 촘촘하게 나뭇잎이 돋아서 자연산 햇빛 가리개가 되어주죠.
덩치 큰 아이들이 모여 지내는 곳이라 더위 예방에 더 신경을 쓰시겠네요.
그래서 수시로 물도 이렇게 뿌려준답니다.
네.
얘들이 이렇게 좀 흔들어주고 춤을 춰줘야 바람도 일고, 또 얘들이 뜨거운 햇빛도 좀 가려주고. 그래서
와, 숙소는 명당인데요.
얘들 데려올게. 또 얘들 잡으러 가야죠. 너무 오래 있으면 또 안 들어갈라니까. 얼른 와, 가자. 빨리 와. 얼른 와, 가자. 시연, 얼른 와. 얼른 와, 빨리. 보여. 어서 와, 얼른. 빨리.
녀석들 더위 먹을까봐 목청 높여 불러보지만 더위도 스님 역정도 무섭지 않은 개구쟁이들.
얼른 와, 얼른. 시연이도 얼른 오고. 보문아, 이건 안 먹고 안 가겠어.
안 먹고 안 가버려요.
시연이는 간식만 먹고 안 들어가네요.
얼른 와라, 보이니? 얼른 들어와! 얼른 들어와!
아이고야, 결국은 저 큰 애들을 안아서 옮기시네요.
예, 스님
아이고.
문수야, 너도 들어가자, 이제.
힘쓴 보람이 있어야 할 텐데. 잠시 느슨한 틈을 타서 보현이가 냅다 주랭랑!
얼른 와야!
문수까지 합류!
문수야, 이리 와, 이리 와! 문수야, 있다!
아, 이게 뭔 난리입니까, 지금. 아이고.
올 겁니다, 어차피. 갔다 와야 하니까.
스님 말씀대로 가기는 갈 건데 그냥 갈 리 없죠. 진흙탕 정도는 묻혀줘야 진정한 악동들.
아우, 신난다. 나 못 펴겠어요. <laughs>
기다리면 돼, 와요. 진돌아! 하나씩 오시네. 지쳤구나. 응? 가자! 도망간 사람이 어디 갔는고?
한바탕 놀고 난 후에 정말 제 발로 오긴 옵니다.
아우, 좀 더 놀 수 있었는데.
미련 남은 시연인.
시연아, 에휴, 세상에 가기 싫어. 그걸 어떻게 하겠나?
뒤늦게 돌아온 보문이와 함께 견사로 돌아갑니다.
가자. 오차. 들어갑시다. 자, 보미도 들어가.
아, 스님, 저희는 아직 놀 힘이 더 남았다고요. 아, 문 좀 열어주실래요? 네. 어, 얜 왜 안 들어갔어요?
진돌이는 유일하게 견사에 넣지 않는 녀석.
오.
스님의 시야를 벗어나지 않는 데다 말귀도 잘 알아들어서 특혜를 준 거기도 하고요. 또 진돌이만 수컷이라서 공간을 분리시키기도 한 거래요.
아, 남녀가 유별하다 이거군요. <laughs>
반려견들이 하루 중 가장 조용해지는 식사 시간.
아이고, 그렇게 뛰어놀았으니까 얼마나 배고프겠어요. 예. 근데 진돌이는요?
밥 줄 때도 대접이 다르답니다.
오.
이건 진돌이 밥상이에요. 그냥 주니까 안 먹더라고요. 근데 이 밥상에다 주면 먹어요.
야, 특별 대우라 다르긴 다르네요. 진돌이 갑자기 좀 달라 보인다. 응?
스님도 이제 한술 뜨셔야죠.
오늘 식사를 나와 함께 하실 분들은 안 계시나요?
누구한테 얘기하시는 거예요, 지금?
잘렸나 보다. 아유, 세상에 촬영도 하지. 가십시다. 오늘 잘렸다니까. 이게 풀 정리하면서 잘렸어. 이게 힘이 없더라, 어쩐지. 가요, 저에게.
분홍빛 예쁜 꽃 데리고 와서 만들 오늘의 요리.
더우니까 열무 비빔냉면을 하려고 그래요. 메밀냉면. 메밀국수라 해야 되나? 국수는 스님들이 워낙 좋아하는 거라서 스님들이 국수만 주면은 그렇게 웃는다네요. 그래서 승소라고 그러죠. 애들처럼.
좋아하는 국수 부족하지 않게 넉넉히 삶아서 오이, 사과, 고명으로 올릴 재료도 준비.
챙겨서
이거 아보카도 아니에요? 아보카도?
네, 간단히 먹는 국수가 아니라 건강한 한 끼를 챙기자 하는 생각에 빼놓지 않는 재료랍니다. 육수는 잘 익은 열무김치 국물.
이거 조합 좋은데요.
재료 본연의 맛이 좋다면 어떻게 어울려도 궁합을 이룬다는 게 스님의 요리 철학.
아니, 저기 배고프실 텐데 얼른 드시지 왜 또 어딜 가시려나.
이 꽃밭에 가서 앉아야 되겠다. 애들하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식탁인데.
아, 식사하시는 자리가 따로 있었군요. 낭만 있으시네.
그러면
근데 수저 없네? 아, 안 가지고 나오셨나?
왜 사람들은 숟갈 젓갈을 안 가지고 나오냐고 그러는데 그런 걸 들고 나오나요?
네.
하나씩 여기다가 딱 해가지고 넣어놓고 이제, 야, 꽃들아 고마워.
국수 그릇 화사하게 만들어준 꽃들에게 고마워하며 스님 혼자만의 오찬을 즐기십니다. 그런데 이게 하루의 유일한 식사라고 하네요.
하루 한 끼 정도 정식으로 먹는다고 봐야죠. 장기도 휴식이 필요하잖아요. 그런 생각을 하니까 안 먹는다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아, 장기들을 쉬게 해야지 이런 거죠.
스님만의 법도를 세우기까지 43년 세월이 흘렀답니다.
저희 고등학교 때 우연치 않게 비구니 스님들을 두 분 뵀는데, 뭐 제가 스님이 된다는 건 전혀 그때는 뭐 안중에 없었거든요. 그래서 스님이 사시는 그 소박하고 또 스님들의 어떤 자유로움, 그리고 너무 신선했어요, 스님들이. 그래서 그 이후로 스님들과 인연이 되어서 학교 이렇게 여고 시절을 다 보내지 못하고 저는 그냥 가출을 해서 그 스님들이 있는 곳으로 제가 저의 처소를 옮겼거든요. 가방을 들고 이제 출가를 하게 된 거죠.
칠남매 중 막내딸로 태어나 애지중지 자란 스님의 출가 선언은 말 그대로 마른 하늘의 날벼락. 집안이 발칵 뒤집혔지만 누구도 17 소녀의 고집은 꺾지 못했답니다. 그렇게 승려의 길로 들어섰죠.
와, 17이에요?
네.
야, 이거 보통 의지가 아닌데요?
이날 오후 식사를 마친 스님이 술에 가득 물을 퍼담습니다.
가자, 문수야.
나무에 물 주러 가는 길인데 함께 나서는 건 문수. 물수레도 함께 끕니다.
잠깐 여기 두고 가자, 문수야. 잠깐.
여름철엔 비 오는 날 빼고는 매일 반복되는 일과.
어쩐지 딱 봐도 호흡이 척척이네요.
말이야. 가자, 문수.
발 맞춰서 걷는 문수와 스님의 모습에서 왠지 좀 동화 그 프란다스의 개가 떠오르네요.
<laughs>
문수야, 잠깐. 아, 정말 짜증나. 달리고 싶은데. 달리면 물이 다 망가지지. 응? 내가 문수 역할까지 해주는 거죠. 동시통역. 네. 아, 정말 짜증나. 에이, 정말. 매일 물 주는 것도 이제 나도 지겨워. 문수야, 지겨우면 떠나야지. 응? 나무 입장을 생각해봐. 지금 비가 안 와가지고 죽을 지경인데 네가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같이 살면서.
스님, 내 마음을 너무 잘 아시는데.
어때? 스님도 고맙.
둘 사이 어느덧 10년, 속마음 꿰는 관심법쯤은 지인지게 통달했습니다.
문수한테 인사할 거야. 고마워. 이렇게 애들이. 자, 출발. 문수 가자. 가자. 문수야, 달려. 빨리 가자. 얼른. 힘이 났어, 문수야. 아, 정말 주문도 많아. 잠깐.
아이고, 제가 할 멘트를 그냥 스님이 다 하시네요. <laughs>
자기가 물 주는 줄 알아. 실은 내가 하는데. 어이가 없어, 어이가. 어이가 없다고. 문수 하는 거 보면. 자기가 물 주는 줄 알아. 그래도 뭐 어떡하겠어. 가자, 문수야.
말 못하는 동물이지만 함께 있으면 이렇게 심심할 틈이 없습니다.
이제 또 목욕을 해야 되잖아. 문수, 좋은 일이 많잖아. 응? 문수야, 물 감아봐. 스님 이렇게 물 내려줄게. 어때? 시원해? 응, 어이구. 그래도 막 열이 막, 응? 그래, 한번 먹어볼게. 아, 맛있다! 맛있다!
아이고, 그냥 예뻐서 그냥 어쩔 줄 모르시네요.
네, 근데 문수 데리고 놀기 아직 끝이 아니래요.
그래요?
예뻐지잖아. 문수야, 이리 와봐, 얼른. 앉지요. 앉지요. 옳지.
많이 먹어. 꼬리는 왜 이렇게 많이 흔들어? 놀랬다. 먹어봐. 문수 꽁물 드세요. 아니, 놔두고. 안 몰라 먹어봐.
이야, 꽃물로 등목까지 이런 호사가 어디 있습니까?
문수야. 문수 여기다 한번 꽂아볼까? 이렇게 핀으로. 아이고, 우리 문수 예쁘다.
어디 봐봐, 어디 봐봐.
<laughs> 문수에게 이토록 애틋한 사연이 궁금하시죠?
<laughs>
원래 한 쌍으로 이렇게 왔거든요. 한 쌍이라기보단 같은 성별은 같은데 둘이 함께 왔어요, 선물로. 근데 이제 사고로 보현이가 가고, 그리고 문수 혼자 남게 됐어요. 같이 여행을 떠나서 사고를 당하고 묻어주고 우리는 문수 혼자 데리고 왔거든요. 6주 지난 후부터 함께 있었으니까 얼마나 의지를 했겠어요, 둘이. 그런데 갑자기 그렇게 돼가지고.
스님의 잘못으로 문수가 친구를 잃은 것만 같아서 두고두고 미안하시대요. 그날 이후 문수의 평생 단짝이 되어주겠노라 다짐하셨다죠.
아유, 꽃이요. 아이고, 꽃이오라. 애들 뒤에 보면 하트가 있거든요, 이게. 그래서 애들이 온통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이 땅에 왔구나 이런 생각? 사랑이죠, 애들은. 사랑하기 위해서 온 거예요.
사랑하기 위해서 온 천사들에게 사랑만큼은 넘치게 주고 싶습니다.
응? 저녁에 잠 안 잤어요?
또 다른 아침, 하루가 다르게 계절은 한여름으로 향하고 있는데요.
나뭇잎도 점점 짙어지는 거 보세요. 이야.
날씨가 이렇게 무더워지면 동물들도 사람만큼 힘에 부치니까 오늘은 특별한 계획을 세우셨답니다.
응? 뭘 해주시려고 그러나? 사발까지 등장을 했네요.
5개면 되죠. 아, 오늘 애들 보양식 해주는 날이에요.
어.
그래서 밥그릇 씻어서 말리는 거예요.
아, 이게 밥그릇이에요?
네, 아기 때 거기다 먹었던 것들인데
응.
녀석들 모두 올여름 무탈하게 보내기를 바라며 보양식 준비에 들어갑니다.
근데 애들은 <laughs> 영 관심이 없는데요. 애정행각 하느라 바쁘네. 야, 좀 피해라 좀. 아이.
근데 메뉴를 보면 얘기가 달라질걸요? 말린 북어채입니다.
오.
애들이 이게 피부에 좋다네요.
북어! 북어! 보양식이라고?
여기에 보양 재료 한 가지 더, 국물 맛에 영양까지 더해줄 이 재료는
표고버섯. 면역이 좋다 하니까 건강해지라.
단백질 알차게 챙겨줄 달걀까지 풀어넣었습니다.
뭐예요?
어이구, 완전 해장국인데요. 이거 저희가 먹어도 되겠어요. 그죠?
근데 날달걀 하나를 국자에 깨뜨리더니
하나, 진돌아. 응, 이게 한국자야, 계속.
진돌이를 불러서 먹이십니다.
응. 애들은 또 자꾸 짖으면서 성대를 쓰니까 우리도 목이 안 좋을 때는 날계란 먹잖아요.
예.
애들이 목을 많이 쓰잖아요. 짖고 이러니까. 이 날계란도 하나씩 가끔 줘요.
제 성대는 스님 덕에 튼튼해요.
시원하게. 냉장고 넣어놨다가 좋아서.
오디션 나가야지.
후루룩 끓인 북엇국은 솥째 찬물에 넣어서 먹기 좋게 식혀줍니다.
아, 우리 스님 정말 섬세하시네요.
정해진 그릇에 공평하게 나누어 담은 뒤에 고명으로 노란 꽃 하나 얹어줘야 스님표 보양식 완성.
이야, 역시 센스가 남다르십니다. 이야, 이거 좀 먹는 소리만 들어도 침이 고이네. ASMR이 따로 없네요. 예, 그만큼 맛있다는 거겠죠.
자, 많이 먹고 건강해라.
보양식 덕에 올여름 더위는 거뜬히 날 것 같습니다.
아주 그냥 설거지를 했네, 설거지를. 이야.
진돌이 왔어요. 이러면 잘 나는 거야? 박진돌. 진돌아, 스님하고 권투하자. 응? 권투, 권투. 진돌이 권투. 진돌이 권투. 아이고.
녀석들에게 바라는 건 없습니다. 대신 해주고 싶은 건 있죠.
권투, 권투. 막아내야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찐득이 뛰어줬으면 좋겠다. 옳지, 옳지, 옳지. 내가 준 만큼 애들도 나에게, 그리고 그 애들이 나에게 마음을 준 만큼 나도 그 애들에게 수십 배로 돌려줘야지. 실망시키지 않아야지. 그리고 나는 앞으로도 계속 내 마음속에 이 애들이 잊혀지는 순간까지, 그리고 인연이 다하는 날까지 계속 행복하게 지내야겠다, 이런 생각. 옳지. 아유, 꽃이요.
금생에 맺은 인연이 다할 때까지 꽃보다 예쁘게 살게 할 겁니다. 그게 스님이 세운 인생의 법도니까요.